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 나의 뜻을 나의 삶을 다시 돌아봅니다. 주 말씀은 살아계셔 나를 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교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주님의 뜻 알기 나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 나의 뜻을 나의 삶을 다시 돌아봅니다. 주 말씀은 살아계셔 나를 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내게 임하신 주의 성령 날 새롭게 하사 다스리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생명 참 소망, 오 주여 날 인도하소서. 주를 예배함이 나의 힘 되고 주와 동행함이 내 기쁨 되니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살리라. 오직 주만 위해 내가 살리라. 내 삶으로 주를 예배합니다. 온 마음으로 주만 경배합니다. 이제 내 안에 내가 사는 것 아니니 삶으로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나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곧 내 삶이 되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내 삶으로 주를 예배합니다.
내 삶으로 주를 예배합니다. 온 마음으로 주만 경배합니다. 이제 내 안에 내가 사는 것 아니니 삶으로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 나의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곧 내 삶이 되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다 함께 오후 예배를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의 성령의 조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왜곡된 우리의 인간의 이성의 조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 성령의 저자이신 성령의 은혜를 간구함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내 삶이 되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내 안에 이루어지게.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 하박국 2장 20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2장 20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예, 기독교 강요 우리 13번째 시간입니다. 13번째 우리가 봤던 이 성경이 참 하나님을 제시한다. 그래서 모든 신들을 물리치고 미신들을 이렇게 교정해준다 라는 이 내용들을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몇 분들에게 예고를 드린 대로 오늘은 진짜 15분 내로 우리가 핵심만 딱 다룰 예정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내용이 짧습니다. 짧은 내용을 길게 굳이 하긴 그래서 할 필요도 없고 해서 우리가 특히나 내용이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알아야 돼서 길게 해버리면 오히려 또 이렇게 딴 것들이 들어올까 봐. 짧은데 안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너무 중요한데 우리가 20장까지 오면서 핵심은 성경을 통해 이제 칼빈은 성경을 통해 참 하나님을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이 대전제예요. 우리 신앙의 대전제는 하나님을 올바로 경험해야 되는 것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데 그 유일한 길로 이제 원리를 생각해 보니까 원리는 무엇이었냐 했을 때 나를 제대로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그 가운데 내 죄성을 발견해내야 이제 하나님을 온전히 볼 수 있다는 것을 칼빈이 설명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위해서 우리에게 심어둔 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고 이것이 진짜 하나님 앞에 도달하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주셨다라는 것들을 가르치면서 여러 가지 잘못될 수 있는 것들을 먼저 가르쳤죠. 만물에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들을 막 말했고 성경이 올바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것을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이 올바로 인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예.
감사해요. 네, 성경이 올바로 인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성경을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성경으로 대할 수 있죠? 기억나시나요 혹시? 성령. 성경이 성경되기 위해선 성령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성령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올바로 볼 수 있는 나의 상태를 만들어 달라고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반드시 역사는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반드시 나타나요. 우리 이 태도를 견지해야 돼요. 우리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고 성령님은 지금도 역사하셔서 우리 가운데 반드시 역사하신다. 이걸 우리가 견지하고 있을 때 반드시 각 사람에게 역사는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성경은 사실이고 기독교 역사가 이걸 증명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됐다고 했죠. 어떤 문제냐? 내 자아는, 이 지독한 이 자아가 끊임없이 죄성을 발휘하는데, 죄성을 발휘한다는 건 하나님 뜻을 우선으로 안 두고 자꾸 내 견해를 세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디서도 발동되냐면 성령님이 일하실 때도 발동이 돼버려요. 그래서 성령님이 각 사람에게 경험이 되다 보니까 그때 사람들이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이 다 진짜라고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오류가 있을 걸 이미 아시고 하나님은 기준을 어떻게 두셨냐면 성경 안에서 성령의 체험이 이제 온전해진다고 말씀을 했죠. 성경을 부인하는 순간 이건 무조건 마귀 밥이 됩니다. 처음은 올바른 마음이고 올바른 동기였을지 몰라도 반드시 마귀가 사로잡아서 변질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것을 칼빈이라는 인물은 뭐라고 진단하냐면 그거는 미신 만들어낸 행위다. 너희들이 예수 안에 있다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너희 각자가 만들어낸 예수 아니야. 예수 그리스도는 한 분인데 각자가 예수를 만들어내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 외엔 다 가짜라는 거예요. 그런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 이제 9장에 대해서 9장을 통해서 그 내용을 간단히 다뤘었고, 그러면 이제 우리 어떻게 하냐? 성령님 일하시는데 어렵지 않다니까. 어렵지 않아. 다시 한번 새겨야 될 것은 성경이야, 성경. 그래서 오늘 10장의 내용이 성경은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을 제시한다. 분명히 제시한다는 걸 우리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 3절, 이 10장이 3절까지 나눠지는데 1절에 뭘 말하냐면 분명한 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다라는 걸 말해요. 예, 창조주 하나님. 제가 오늘은 그걸 안 보내드렸는데 깜빡하고, 예, 이제 창조주 하나님을 분명히 계시한다는 것을 나중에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읽어보세요. 1절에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말하면서 여기서 칼빈이 이제 혹 우리가 또 실수할까봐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또 알아가야 되고 막 이렇게 연결될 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우선은 무엇이 중요하냐? 하나님 한 분을 알아가는 것을, 그거를 우리가 푯대를 세우는 게 중요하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가는 것. 그래서 성경은 여기서 칼빈이 그렇게 실제로 말을 해요. 우선 그리스도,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까지 올라가지 않을 거야. 난 여기서 그거 지금 다룰 게 아니고 우선 분명히 알아야 될 건 성경이 분명하게 창조주 하나님을 계시하고 있다는 거는 이것만 우선 분명히 하고 가자. 이건 우리 놓치면 안 된다. 이 말하는 의도한 가운데 뭐가 있는 거냐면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을 더욱더 보도록 구하라는 거죠. 딴 거 멀리 가지 말고 하나님이 창조주 되심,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그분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으로 우리 만족해야 된다. 우주를 지으시고 우주를 지금도 만물을 붙잡고 계신 그 하나님을 발견할 때 거기서부터 모든 게 기원이, 우리의 모든 올바른 신앙생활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이 이 가르침 가운데 깔려 있는 거예요. 저 대단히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지음받았고 이 우주가 어떻게 지금 운행되고 있는지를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거의 사실 모든 문제들, 모든 신앙의 문제들은 질서를 갖추기 시작할 거예요. 왜냐하면 의문이 쫓아오거든요. 의문이. 제가 우리 새신자 교육을 할 때도 그걸 꼭 말씀드리는데, 예? 하나님이 이 세상 만드셨다면 왜 세상에 죄악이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 세상 만드셨다면 왜 오류가 있냐는 거죠. 이걸 하나님께로부터 찾아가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먼저 창조주 하나님을 제대로 인식시킬 필요가 있고 우리가 인식할 필요가 있다. 우리가 그것을 제대로 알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걸 배우는 건 하나의 지식 쌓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창조주 하나님을 더 묵상해야 돼요. 아까 오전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태양 보면서 다윗과 같은 고백을 사모해야 된다니까요. 아니 저 우리 안에 가두셔가지고 태양이 오늘도 어떻게 저렇게 한결같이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는 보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 있구나. 그래서 시편이다 보니까 시적 표현을 어떻게 했죠? 태양이 옷을 입고 있다. 뭐 빛이, 하나님이 그 태양의 빛으로 옷을 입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옷은 뭔데요? 자기를 나타내는 어떤 직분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태양을 통해 자기가 계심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표현을 태양의 빛으로 옷을 입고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깨닫게 하신다는 거죠. 이미 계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막 뭐 말씀을 깨닫는 게 아니라 말씀이 실제란 것을 보게 하시는으로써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신다고요. 우리가 그 하나님을 더욱더 경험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2절을 통해서 그래서 뭐라고 좀 더 확장시키냐면 개념을 확장시키죠. 창조주 하나님인데 2절 제목이 이렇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성경이 묘사하는 하나님의 속성들이 피조물 속에서 나타나는 것과 일치한다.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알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그 여러 가지 속성들이 있잖아요. 그 속성이 피조물 가운데 묵상할 때 발견되는 깨달음과 완전 일치한다는 거죠. 이해되세요? 이거를 그래서 칼빈이 몇 가지 예를 통해 가지고 막 이제 설명하는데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하나님은 또 악으로 분명히 베푸시고 징벌하신 하나님이고 여러 가지 원리들을 설명해요. 이런 원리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배운 원리들을 이 만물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이걸 정확하게 서술합니까? 교회들이여 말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교회들이여 이 하나님을 발견해라. 이 하나님을 발견하기에 있어서 게으르지 말아라. 부지런함을 가져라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왜요? 이 하나님을 제대로 발견하기를 바라는 게 성경의 가르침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연 만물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진리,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엄숙하신, 어떻게 보면 엄숙함이 드러나는 거죠. 철저하게 그 계획대로 사계절이 뭐 희미해지더라도 사계절을 철저하게 지키시는 것, 그 하나님의 속성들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냥 보고 그런 애가 아니라 깨달아지면서 날 알아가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그렇게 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이것들을 왜 가야 됩니까? 이것들을 교회들이 하라는 거거든요. 우리 교회들이 그걸 나타내야 돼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봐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깨달으면서 내 삶에 영향을 끼쳐야 돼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내 삶을 바라보실 때 이러면서 우리가 더욱더 은혜로만 살아가는 그 원리로 계속 가야 된단 말이에요. 왜요? 왜 그래야 되죠? 이 첫 제목이 말하고 있어요. 첫 제목이 뭐였냐면 이 자연 모든 성경은 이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을 제시하여서 뭐 하냐면 이방신들을 다 배척하고 물리치고 모든 신들을 배격하고 모든 미신들을 교정해요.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이 앞에서 뭘 가르쳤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잘못 믿을 때 수많은 미신들을 만들어낸다고 했어요. 잘못된 하나님을 계속 교회에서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 인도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뭘 보고 이제 모세가 잠깐 떠나니까 어떻게 되죠? 네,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출애굽기 32장에 나와요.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뭐 하냐면 우리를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라고 말해요. 다른 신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데 지들 마음대로 섬기는 거죠. 이게 그걸 보면서 와 쟤들 웃긴 놈들이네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출애굽기 32장 보게 될 텐데 그때 얼마나 하나님이 이걸 정확하게 우리 상태를 묘사하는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안에 그러니까 수도 없는 미신들을 우리 만들어낸다고요. 잘못된 하나님을 만들어낸다고요. 그걸 배격하기 위해서, 그걸 교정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거 외에는 교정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왜요? 전적으로 타락해 있고 계속 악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진리된 말씀조차를 왜곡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외에는, 하나님을 제대로 발견하는 것 외에는, 성경이 제시한 하나님을 우리가 보는 것 외에는 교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그 하나님을 발견할 때 하나님 반드시 약속하는 거예요. 뭘 약속하십니까? 모든 너희 안에 있는 이방신들, 이게 이방신과 미신들은 좀 차이가 있죠. 미신은 좀 잘못 믿는 거라 칠 수 있는데 이방신은 아예 잘못된 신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도 돈을 우상 삼고 명예를 우상 삼고 그걸 교묘하게 하나님과 짬뽕시켜가지고 교회 안에 기복신앙처럼 들어오고 막 이런 것들을 물리쳐야 되는데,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우리 지혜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아갈 때 그 알아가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그 물리치는 것들을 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칼빈이 이 말을 마치면서 쭉 이런 서술을 마치면서 뭘 말하냐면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 하박국 말씀을 읽는 거예요. 하박국 말씀 2장 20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 하박국 2장 20절 직전까지 19절까지 뭐가 나오냐면 우상들을, 바벨론에서부터 온 우상들을 계속 지적하세요. 이런 우상 이런 우상 지적하고 혼내시고 그 잘못된 걸 막 말씀하세요. 그러고 나서 20절입니다. 20절 19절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건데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네, 지금 뭐예요? 다른 것들을 가지고 계속 뭔가 신처럼 여기고 있는 거죠. 이게 왜 이걸 이 말씀을 칼빈이 마지막에 인용하냐면, 교회 안에 뭐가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말했던 뭐 신비주의, 우리가 했던 뭐 교리도 교리만을 추구해서 교리를 배우는 이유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위함이에요. 근데 교리를 구하면서 기도하지 않는다? 이건 교리 자체가 또 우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수많은 우상들이 발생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대하냐면 이런 식으로 깨어나라, 나에게 역사해 주세요, 나에게 뭘 능력을 가져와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기도하는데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방법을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모든 이방신들, 모든 이방 거짓된 신들, 미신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으로 드러나면 무조건 잠잠해집니다. 우리 안에 있는 수많은 미신들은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볼 때 교정받기 시작해요. 잘못된 이방신들은 물리쳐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보는가 했을 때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정확히 진단하는 게 뭐냐? 여호와는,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신다. 그 성전에 계신다는 것을 왜 강조합니까? 그 성전이 뭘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그 자리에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한 뭐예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걸어야 하나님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어떻게 기도했더니 하나님을 봤대, 내가 뭐 훈련을 성경 읽기를 이런 식으로 했더니 그 가운데 하나님, 이런 식으로 계속 인간들이 만들어내는데, 우리들이 만들어내는데, 그런 방법이 아니라 성경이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지 그 길을 우리는 계속 배우고 있잖아요. 죄에 대한 각성이 필요하고, 주일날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간구해야 되고, 복되게 만드신 이 주일날 우리를 성령의 조명으로 우리의 심령을 찔러서 우리 죄가 드러났을 때 이 죄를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계속 붙들게 함으로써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있는 그 일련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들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만드셨다고요. 우리가 배우고 있는 그 길들, 그 길들 외에 딴 길로 자꾸 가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그 길 가운데 서 있으라는 겁니다. 칼빈이 그 말을 이 말을 하면서 지금 여기 마무리 줄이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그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존재도 인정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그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명령하고 있다 라고 말하면서 이 10장은 마무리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선배들이 이렇게 씨름, 믿음의 선배 존 칼빈을 통해서 이런 씨름을 하게 하는 것, 다른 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을 올바로 경험해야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 중요한 명제와 벗어나는 순간 이런 거 배워봤자 아무 소용 없는 거죠. 하나님 지식 쌓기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분명하게 뭐 하신다? 자신을 계시하셨다. 그 계시를 우리는 자연 만물을 통해서 확증받을 수 있다. 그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확증받으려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죠. 묵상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주여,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올바로 묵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묵상하게 해달라는 은혜를 구함으로써 우리의 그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두드리고 구할 때 반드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뭘 사모해야 돼요? 내 안에 잘못 믿고 있던 것. 이걸 먼저 인정하는 태도가 있어야 되는 거죠. 한번 더 할까요? 내 안에는 수많은 거짓신을 만들어내는 본성이 있다. 이걸 인정해야 돼요, 먼저. 칼빈이 이걸 가르치는 거에선 그것도 깔려 있는 거죠. 우리는 수도 없이 계속 이방신을 만들어낸다. 하나님을 자꾸 미신적인 방법으로 섬긴다. 그것들을 교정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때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은혜 가운데 내가 잘못 믿고 있던 것들을 조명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들이 발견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죠. 왜요? 이건 머리로 이해될 영역이 아니라 하박국 말씀처럼 모든 만물이 한 여호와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것들을 내 지식이, 내 완고함이 무릎 꿇게 되는 역사를 내가 경험하기 때문에 그것만큼 놀라운 일이 없죠. 하나님 앞에서 그거를 구약 성경에서는 복이라고 하잖아요. 복이란 단어가 바라크라는 단어로 뭐합니까? 무릎을 꿇는 거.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됐을 때 그 무릎 꿇은 자만이 얻게 되는 그 희열이라 할까요? 희열과 기쁨이 있거든요. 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그 관계를 통해서 그 관계를 아는 자들만이 얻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은혜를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 은혜를 경험함으로 예수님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날까지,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올바른 길 가운데 서 있을 수 있는 우리 죽동 회복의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